안녕하세요. 3D 맥스맨입니다. 지금 벽을 따라 만든다고 하셨는데요. 벽을 만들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옆면하고 뒷면을 모르고 segment를 안 만들었나 봐요. 근데 지금 뭔가를 되게 잘못 만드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옆면하고 뒷면을 quick slice를 통해서 만들었다면 안 될 리가 없는데요. 지금 보시면, 자, 일단 이걸 부르기 전에 아마도 벽돌을 뭐 박스로, 예를 들어서 quick slice가 워낙 강력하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서 quick slice를 엣지에 가셔서, quick slice는 자주 사용하는 거니까 단축키로 등록을 해 놓으시면 좋은데요. 자, 만약에 이렇게 했다면 지금 뒷면까지 다 되는 게 정상이거든요. 그래서 안 될 리가 없으니까 일단 quick slice 자체를 잘못하신 것 같으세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슬라이스 개념은 quick slice하고 cut을 많이 쓰는데, 컷 같은 경우는 자유자재로 4개의 viewport에서 원하는 부분을 자기 마음대로 원하는 부위에서 원하는 부위까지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컷을 써야 될 때하고 quick slice를 써야 될 때가 이제 다른데, 자, cut은요, cut도 저는 단축키로 넣어놓고 씁니다만 많이 사용하거든요. quick slice만큼 많이 사용하는데, 자, snap에서 뭐 cut을 해놓고, pivot vertex를 해놓고, cut은 이렇게 단기간에 어떤 잘라야 될 경우, 그 다음에 이게 viewport를 옮겨가면서 이어서 자를 수가 있거든요. cut은 이런 장점이 있어요. viewport를 여기서 이렇게 자르다 안 보이면 뭐 Alt로 이렇게 돌려가면서도 자를 수가 있다는 이런 장점이 있거든요. 단점은 얘가 quick slice보다 snap이 물론 먹기 먹지만 깔끔하게 조금 에러가 날 때가 있어요. 스냅이 잘 안 걸릴 때가, 걸린 것처럼 했는데 누르면 스냅이 정확하게 안 들어가 있거나 그거고, 그 다음에 이게 어떤 이렇게 자기가 필요한 부분만 할 수 있다는 게 또 한계점이죠. 내가 한 방에 주고 싶거나 이럴 때는 그냥 한 바퀴 쭉 돌리면서 해야 된다는 이런 장점과 단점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돌리면서 어떤 부분을 내가 잘라야 할 때는 컷이 좋고, 그 다음 스냅을 정확하게 먹으면서 관통을 해야 될 때는 quick slice가 좋습니다. 지금 질문하신 것 같은 경우는 사실은 quick slice도 답이 아니고 cut도 답이 아닌데, 워낙 cut하고 quick slice를 많이 쓰니까 제가 가르쳐 드린 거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본인이 quick slice를 아마 잘못하신 것 같아요. 이거는 너무나 간단하게 해결하는 방법인데요. 이거는 그냥 앞에 부분을, 이걸 quick slice나 cut을 하게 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뒤에가 지금 하나도 안 돼 있거든요. 보시면. 네, 그럼 이걸 언제 스냅을 걸어서 일일이 다 하겠어요. 만약에 스냅을 걸어서 일일이 다 할 자신 있으시면 뭐 다시 하는 방법이 있겠죠. 컷을, 아니 quick slice를. 네. 왜냐하면 스냅이 걸리니까 이렇게 이렇게 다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스냅이 걸리니까. quick slice는 이렇게 강력한 장점이 앞이건 뒤건 다 되고 스냅이 너무 편안하게 걸린다는 장점이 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앞에서 quick slice를 했는데 왜 뒤에는 안 먹냐. 이건 지금 면이 뒤집힌 것 같고요. 잠깐만요. 원래는 아까처럼 제가 했을 때 quick slice는 자, 앵글 스냅 걸고 뒤에까지 관통을 해야 정상인데 지금 뭔가 오브젝트를 면을 뒤집어서 그리셨거나 잘못 그리신 경우에요. 자, 다시 이 오브젝트로 다시 예를 들어 볼게요. 이거 그리고 지금 정확하게 90도로 잘 돌아가는 것 같지도 않네. 자, quick slice로 다시 한번 제가 해줘 보겠습니다. 한 개만 해줘 볼까요? 아, 물론 이거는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완벽하게 되죠? 예, 근데 문제는 이거 같은 경우 이제 quick slice로 해결이 왜 안 되냐면, 예, 세로가 안 되잖아요. 세로를 하게 되면 세로는 전체 줄이 다 가버리니까 이렇게. 그죠? 예. 그래서 벽돌 자체는 벽돌 모양이 있는 거는 quick slice로 접근한다는 것 자체가 잘못된 방법입니다. 그럼 이걸 일일이 다 컷으로 해야 되느냐? 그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모델링을 잘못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런 경우는 한 방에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앞에는 세그먼트가 있고 뒤에는 세그먼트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 세그먼트 없는 부분을 날리시면 돼요. 지우신 상태에서 이 3D object에 두께를 주는 거죠. 쉘 명령을 주시면 바로 한 방에 해결됩니다. 두께를 원하는 만큼 뒤로 가려면 뒤로 뭐 100 줄까요? 네. 50, 30만 줘도 돼요. 이러면 완벽하게 뒷부분이 해결이 됩니다. 그리고 이걸 quick slice로 벽돌을 만들었다고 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quick slice는 벽돌을 만드는데 최악의 방법이 되겠죠. 이쪽은 직선이 되는데 이쪽은 안 되잖아요. 여기가 넘어가야 되니까요. 그죠? 그래서 벽돌 같은 경우는 굳이 quick slice로 안 만들어도 되고요. 맥스에서는 벽돌을 만드는 방법이 너무나 많은데 무료 스크립트를 쓰는 방법이 가장 좋아요. 그 방법은 이제 스크립트는 초보자들이 설치하는 걸 좀 어려워해서 그렇지 너무나 쉽게 깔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벽돌 같은 경우는 자, 제가 뭐 자, 세그먼트 이렇게 적당히 주고 Editable Poly를 하신 상태에서 Graphite Modeling Tool에 가시면 모델링에 여기 폴리곤 모델링 누르시면 Generate Topology라고 있어요. Topology에 보시면 벽돌 모양이 있습니다. 그래서 엣지를 하나를 선택을 하시고 Edit Poly 가서 벽돌을 눌러주시면 벽돌 모양이 쉽게 됩니다. 네, quick slice보다는 이게 한 방이 훨씬 편하고요. 이 상태에서 아까 배웠던 두께를 줘야 되니까 쉘 하시면 한 방에 금방 벽돌이 완성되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벽돌을 사실은 어떤 모델링의 책에서 가르쳐 준지 몰라도 사실 벽돌이 이런 식의 벽돌은 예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약간은 울퉁불퉁한 벽돌이 더 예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꼭 이렇게 벽돌을 이렇게 모델링 한다고 생각은 하지 마시고 박스로 한 개 한 개 모델링해서 살짝 그 노이즈를 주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항상 어떤 공부를 하실 때 그 방법이 정해지고 그게 정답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수학처럼 공부를 하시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습니다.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오시면 제가 만든 동영상 강좌 많으니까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